네, 안녕하세요. 엔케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지금 최근에 조선 관련 이슈로 부각이 되면서 주가가 또 급등이 나오고 있죠. 근데 오늘 또 급등이 나왔다가 상승폭을 반납을 하면서 마무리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게 고점이 나온 건지 아니면 다시 올라가는 흐름 나올 수 있을지 지금부터 우리가 사고 팔아야 되는 타점들 매매 전략 제가 오늘 싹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있죠? 아래에 있는 엄지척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약간은 또 테마성으로 움직이는 종목이죠. 그래서 이제 시총이 가벼운 만큼 한번 이슈가 부각이 되었을 때는 뭐 상한가도 어렵지 않게 만들어내는 종목이에요. 자, 다만 이게 양날의 검이죠. 상승도 세게 나오는 반면에 주가 조정도 세게 나오니까 그럼 우리가 이 종목을 매매를 할 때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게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근데 일단은 어제 오늘 거래가 터지면서 윗꼬리를 달았어요. 그래서 윗꼬리 달면서 내려올 때 거래가 터진다라는 거, 이게 사실 캔들적으로 봤을 때 좋은 거는 아니죠. 왜냐면 이런 흐름들이 나왔을 때는 항상 주가가 조정이 나왔으니까, 윗꼬리 달고 내려왔을 때는 조정이 나왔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는 하루 이틀 정도 조심을 할 필요는 조금 있다. 왜냐면 이 종목의 패턴을 봤을 때 급등이 한번 나오면 또 조정이 나오곤 하니까, 급등 나오면 조정 나오고, 급등 나왔으니까 이제 조정 나올 차례란 말이에요. 그래서 거래량도 많이 터졌고요. 자, 그리고 주봉상으로 봤을 때 엔케이가 올라가다가 지금 부딪힌 라인이 전 고점 한 1600원 부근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고점이 한번 나왔었기 때문에 올라갔을 때 저항을 한번 맞을 수 있는 자리이긴 해요. 그럼 이런 것들을 고려를 해봤을 때 엔케이는 오늘 단기 고점은 나왔다라고 판단을 좀 해볼 수가 있다. 근데 완전히 고점이 나왔다는 건 아니고 단기 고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내려왔다가 조금 주가가 쉬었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다라는 얘기인데, 이제 엔케이 월봉 차트로 봤을 때는요, 이 종목 가장 큰 거래가 어디서 터졌어요? 자, 올해 2025년에 최근에 이 기업 역사상 거의 역대급 거래가 이번에 터졌죠. 그래서 이거 거래의 힘을 봤을 때 충분히 더 밀어 올릴 수 있다. 자, 다만 주가가 매일 올라갈 수는 없고 이 종목의 패턴들을 봤을 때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면서 올라가니까 이번에는 조정이 나올 차례니까 우리가 지금부터는 눌림에서의 타점을 좀 기다려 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일단은 가격적으로 본다면 저는 이제 1280원에 파란색 선 그어놨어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앞전에 올라가다가 저항 맞고 떨어지고, 자, 뚫어냈죠. 뚫어낸 다음에 뭐 살짝 깨긴 했지만 지지 라인으로 좀 작용을 하면서 반등이 나왔던 중요한 라인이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주가가 밀렸을 때는 이 부근에서 이제 바닥을 잡아줄 가능성이 좀 있다. 그래서 파란색 선 부근 1280원 부근에서 우리가 타점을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가격 이외에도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될 것들이 두 가지 정도 있어요. 자, 핵심이 뭐냐면 거래량이에요. 항상 엔케이의 타점은 거래가 터지면서 급등할 때 말고요, 거래가 줄면서 거래가 바닥을 칠 때, 주가 조정 나올 때, 조정 나올 때 거래 바닥 치면 이게 타점이었다. 그럼 이번에도 똑같아요. 자, 거래 줄어들면서 이제 조정이 나오면 거기가 우리가 이제 잡아야 되는 타점이 될 수가 있다. 그러면 이 종목의 이제 움직임을 봤을 때 뭐 타점이 나오는 데까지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진 않을 거예요. 또 단기적으로 이제 빠르게 내려오고 바닥 잡고 또 올라가는 흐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 주부터는 우리가 좀 집중을 해봐야 된다. 자, 그리고 이제 거래량의 핵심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두 번째가 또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엔케이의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때는, 자, 올라가기 전에 이 종목의 상승을 주도를 하는 주포의 움직임이 좀 포착이 되었어요. 자, 그래서 보면은 이 앞전에 빨강색 화살표 있죠? 이런 주포들의 움직임이 포착이 되고 그 다음에 주가가 이제 급등이 나왔죠. 자, 그러면 이게 이제 올라갔다가 눌림이 나왔을 때 다시 한번 주포의 움직임이 여기서 포착이 된다. 그러면은 거기서부터 주가가 밀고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그런 타점들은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엔케이는 항상 이제 공통점이 뭐냐면 급등 나왔을 때 쫓아 들어가면 물려요. 근데 내려왔을 때 눌러줄 때 거래 이제 바닥 칠 때 진입을 하면 또 다음 급등 먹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엔케이 매매를 할 때 싸게 사서 비싸게 팔고 싸게 사서 비싸게 팔고, 자, 이런 것들이 이제 반복을 할 겁니다. 그래서 다시 잠깐 비싸졌다가 싸게 살 수 있는 타점을 노려봐야 되니까 이번 주부터 우리가 다시 한번 엔케이 싸게 살 수 있는 타점이 나온다면 또 타점 진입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 움직임이 빠르기 때문에 또 잡아야 되는 타점이 나왔을 때는 저 혼자서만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실시간으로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도 마찬가지, 목표가는 제가 뒤에서 얘기를 해드리겠지만 매도 타점이 나왔을 때도 타점들 제가 실시간 문자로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제가 이거 타점 왜 공유를 해드리냐면 저는 지금 제 유튜브 채널 10만 구독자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 10만 구독자 달성할 때까지는 제가 올려드리는 종목들 매수와 매도 타점들 문자로 공유를 좀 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을 좀 내드리려고 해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내야지 제 채널도 빨리 성장하고 저도 훨씬 더 유명해지겠죠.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타점 공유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혹시 아직 우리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구독하셨나요? 자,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타점 나왔을 때 어떻게 챙겨드리냐면, 자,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를 좀 띄워놨습니다. 010-6790-5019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저한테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딱 남겨두세요. 그럼 문자 남기신 분들은 이제 타점 알림 신청 완료니까 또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들 그대로 공유를 좀 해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타점 필요하신 분들, 엔케이 매매하고 계신 분들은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꼭 남기셔서 타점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예시 하나만 보여드려보면요. 이거는 올릭스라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올릭스의 주봉 차트를 봤을 때 이 주포의 움직임 포착되면 주가 급등, 움직임 포착되면 급등, 움직임 포착되면 급등했죠. 그래서 이번에 기업 역사상 신고가도 뚫어내고 또 상한가를 기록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제 큰 바닥에서 나오는 이런 주포들의 움직임이 포착되는 종목들 꾸준히 매매를 좀 하고 있는데, 이거 올릭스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런 좋은 종목이 있으면 저 혼자서 매매하지 않는다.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나눠드리려고 이런 타점 떴을 때 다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저희 황소주식 채널에 올릭스라고 검색을 해보면요. 제가 이제 앞전부터 영상을 꾸준히 올려드려왔어요. 그래서 이 종목 상한가 가기 전에도 전재산 베팅하는 이유, 그리고 9월달 주가 폭발한다. 자, 그 다음에 뭐 주가가 눌릴 때도 진짜 크게 가는 이유가 있다. 눌림 타점 쓸어 담아라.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이제 강조를 많이 드려왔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올릭스가 이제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이번 주에 상한가도 가고 또 이제 기업 역사상 신고가 가면서 계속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저는 제가 이제 타점 공유해드렸던 거 이 종목이 올라갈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거 주가 상승으로 증명을 해왔고, 남은 9월달도 계속해서 이런 종목들 매매를 해볼 겁니다. 그래서 또 이제 지금부터 주포의 움직임이 포착이 되면서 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이 있으면 제가 이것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타점 공유를 좀 해드릴게요. 그래서 반드시 저희 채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위에 제 번호 띄워놨으니까 010-6790-5019로 이제 저한테 우리 구독자라고 구독이라고 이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런 중요한 종목들 타점 나왔을 때 제가 매매하는 타점들 그대로 좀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안 받아가시면 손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은 구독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타점 꼭 챙겨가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이제 곧 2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좋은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저희 채널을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 시켜왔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소한 이벤트가 아니라 정말 한 100만원 상당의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어떤 이벤트냐? 자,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저는 이거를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세력의 매도 타점인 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자, 여기서 매도 타점 나오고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죠. 그러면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이 노란색 선은 세력의 목표 타점이에요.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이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나타내는 게 이 노란색 선이다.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제가 이 지표를 통해서 또 정확하게 맞춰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종목에나 적용이 가능하니까 제가 이거를 통해서 카카오도 이제 타점을 잡아냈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의 주가 흐름을 보면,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떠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잖아요. 매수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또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이게 이제 바닥에서 잡는 거니까 주가가 이런 강력한 상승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올라가기 직전에 6월 8일 날 기관 연기금이 미친 듯이 담는 이유, 자, 강력한 추세 전환 신호가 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6월 9일부터니까, 자, 이 날짜 6월 9일부터 상승이 나왔으니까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린 시점부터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한 매매 하나만 딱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나이백이란 종목인데, 자, 보시면 세력의 매집 타점 뜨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주가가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매집 타점 뜨면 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죠. 그럼 우리가 매도 타점은 어디서 잡아요? 자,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 찍으니까 여기서 고점 찍고 정확하게 또 떨어지죠.
자, 그러면 매수, 매수, 매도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종목도 제가 올라가기 전에 5월 19일 날 자, 이 종목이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뜨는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이 호재가 뜰지 아니면 악재가 뜰지 이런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어떤 호재가 뜰지는 저도 몰랐다. 근데 5월 19일이면 자, 이날이죠. 여기서 제가 이 종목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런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미리 예측을 해서 이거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렸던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진짜로 큰 호재 뜨면서 예, 점상 점상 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검색기 있죠? 지표. 이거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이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자, 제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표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표라고 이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 있다는 거 참고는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제 문자 남겨두시고 조금 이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엔케이로 돌아와서요. 제가 이 종목의 이제 매수 타점에 대해서는 설명을 좀 드렸으니까 우리가 이제 올라갔을 때 다음 목표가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좀 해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세력의 매집 타점이 뜨면 어디까지 올라간다라고 했어요? 세력의 목표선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간다. 그래서 앞전에도 올라갔을 때 이 노란색 선 터치하니까 여기서 단기 고점 찍고 주가가 쭉 미끄러졌죠. 그리고 다시 매집 타점 뜨고 올라가고 있는데 아직은 목표가 달성은 못했어요. 그래서 엔케이가 올라갔을 때 목표가는 자, 노란색 선 닿는 지점이 2,000원 정도까지는 우리가 잡아볼 수가 있다. 그래서 2,000원이 월봉으로 봤을 때도 또 중요한 라인이죠. 앞전에 올라가다가 저항 맞고 저항 맞고 떨어졌던 구간이기 때문에 올라갔을 때 바닥에서부터 올라가게 되면 여기가 한번 저항으로 좀 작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목표가가 2,000원 이유가 설명이 좀 되죠. 그래서 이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 기준은 제가 잡아드렸는데, 자, 중요한 게 뭐냐면 엔케이는 항상 올라갈 때 목표가를 못 찍어도 단기적으로 급등이 한번 나오면 또 조정이 나와요. 그럼 이게 또 타점 나오고 급등이 나오더라도 2,000원 안 찍었는데 단기 고점 나오고 또 한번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럼 우리가 그때는 상황에 맞게 조금 더 빨리 팔거나 아니면 조금 더 이제 비싸게 팔 수도 있으니까 지금부터 우리가 사야 되는 타점, 팔아야 되는 타점이 나오게 되면은 제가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은 놓치지 마시라고 타점 공유를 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혹시나 이거 매수 매도 할 때는 제가 영상 못 올려드릴 수도 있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제 영상 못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거 언제 영상 보고 있어요? 영상 올려드리고 빨리 매수하고 빨리 매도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이거 이럴 때도 우리 구독자분들은 타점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실시간 문자로 타점 나왔을 때 다 공유를 해드리는 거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여기 위에 제 번호 띄워놨으니까 010-6790-5019로 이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기셔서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엔케이는 지금부터 우리가 다시 한번 눌림목 타점, 그 다음에 또 9월달 추가적인 상승 흐름까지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